아, 저 매력 있어요? 아닌 것 같은데. 잘 모르겠는데요. 아니, 제가 그 얘기는 아까 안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. 아니, 제가 그건 말을 하고 싶지가 않다고, 생각하고 싶지가 않다고요. 진짜 눈치가 없으시네. 예, 선배. 그 선배도 사랑하지 못하니까 사는 거에 집착하는 거죠. 진짜 사랑을 못하니까 뭐 그런 거라도 얻으려고 하는 거지. 아닌가? 아니, 근데 진짜 사랑은 못하잖아요. 사랑할 자격이 없으니까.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으니까. 근데 왜 이렇게 사랑 사랑 노래를 해야 되는 거야, 진짜. 아니, 솔직히 그 진짜 사랑받을 자격 있는 사람 본 적 있어요? 어이구야. <laughs> 아, 진짜로? 아휴, 아니에요. 그냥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입 좀 조용히 하세요. 아, 그냥 입 좀 조용히 하시라고요. 다 자격 없어요. 다 비겁하고, 다 가짜에 만족하고 살고, 다 추한 짓 하면서 그게 좋다고 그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. 사랑받을 자격 없어요. 예, 저도. 사랑이 어디서 보이지도 않는데, 진짜. 사랑을 봐야 하면 어디 가서 찾기라도 하지.